안녕하세요, 정현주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뭐 어떤 레슨 영상보다는 골프의 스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골프 스윙이 정답이 있을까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는 골프의 스윙 정답은 그냥 없습니다. 왜냐면 모든 사람들이 신체도 다르고, 어떤 사람들은 이 느낌으로 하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이 모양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요만큼 든다고 해서 이렇게 가는 것도 아니고, 나는 똑바로 뺀다고 생각하지만 바깥으로 뺄 수도 있는 거고, 사람마다 느끼는 차이점이 엄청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게 맞다라고는 볼 수 없어요. 그냥 공이 잘 가고 일정하게 가고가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스윙이 급한 사람도 있고 천천히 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게 나한테 맞는지를 잘 찾는 게 이제 그게 제일 골퍼분들이 하셔야 할 숙제인 것 같아요. 골프를 하면서 매번 스윙이 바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스윙을 딱 고집을 해서 그 스윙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만의 리듬을 만드신 다음에 모양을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바뀌면서, 선수들도 겉으로 보기에는 안 바꾸고 매번 똑같이 치는 것 같지만 공이 정말 똑바로 가지 않기 때문에 매일 정말 똑같이 가지 않습니다. 매번 똑같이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만 그거를 컨트롤하고 매번 연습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잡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도 저는 좀 세-, 조금만 생각을 바꾸시고, 이 사람은 오버스윙을 해서 잘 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꼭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나만의 스윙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이 스윙을 해서 무조건 쳐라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스윙을 빨리 캐치해서 빨리 받아들인 다음에 연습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떤 모양보다는 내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만 좀 신경을 쓰다 보면 무조건 그런 분들이 공을 잘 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어, 한 번씩 생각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식으로 골프를 지금 접근성을 가지고 하고 있는지를. 그러면 골프를 정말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고, 더 좋은 레슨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